오늘은 2023년 세계 대공황을 앞두고 예, 전국 현장의 정말 목소리를 들어보고 현장의 눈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예, 전비련 오늘 회장님, 전비련 예, 대표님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예, 정비련 예, 대표를 모셔보겠습니다. 예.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예, 지금 이제 2023년 정말 세계 대공황에 지금 직면해 있는데요. 예, 현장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과거하고 지금 많이 달라졌다면서요. 지금 현장의 상황이. 예, 예, 경제 상황 예, 좀 알려주시죠.
옛날에는요, 막, 서민들이 지금보다 돈 벌기가 쉽지 않았습니까? 옛날에는 그래도 개인의 몫이 조금은 주어졌잖아요. 옛날에는 중국집 하나 차리면 BMW 타고 다녔는데 지금은 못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중국집도 체인점이 다 먹고 있지 않습니까? 뭐, 하수구 누수라든지 보일러 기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옛날에는 잘 벌었는데 지금은 못 벌고 있지 않습니까? 돈 된다 싶은 것들은 다 죄다 다 모조리 다 죄다 손대고 황수개구리가 따로 없신더. 예? 꿀이란 꿀은 오지게 쪽쪽 다 빨아먹고, 예? 서민들 뭐 나가 뒤지라는 겁니까? 뭡니까?
예, 예, 여기서 잠깐 지금 사실은 이제 1997년 말 1998년 초에 이제 우리나라도 IMF를 겪으면서 이제 그게 이제 원래 IMF 체제를 가서는 안 되는 건데 이제 가는 바람에 결국에는 사실은 미국 좋은 일만 시킨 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 물론 지금 우리나라가 수치상은 경제 대국이지만 예, 이 서민 입장에서는 옛날에 동네에서 진짜 짜장면집만 잘 돼도 뭐 집 사고 차 사고 실질적으로 빚 안 내고 맞죠? 요즘은 다 대출이잖아요. 빚 안 내고 현금으로 이제 그게 구매가 가능했는데 요즘에는 진짜 뭐 동네 지금 구멍가게 편의점 때문에 다 망했죠. 예. 그리고 뭐 지금 뭐 짜장면집도 체인점, 심지어 체인점이 생겼잖아요. 그리고 뭐 또 대부분 대기업에서 돈 될 만한 거는 손을 다 댔다 이 얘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리고 도대체 내야 될 건 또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세금도 너무 비싸고.
예, 이게 두 번째 주제인데요.
예,
예, 예. 지금 강도보다 지금 명세, 이제 뭐 세금, 명세서, 뭐 지금 물가 지금 이런 게 장난 아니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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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지금은 예, 뭐 낼 게 많다.
예, 맞습니다.
일단 그 주제로 한번 가보죠.
네, 그 정말 맞습니다.
예.
포크레인기 사면, 예? 또 막 대출 받아가지고, 예, 기계값을 내지 않습니까? 정말 너무 많이 진짜 부담을 많이 또 막 내야 되지 않습니까? 막 옛날에는 그래도 막 그렇게 막 심하게 그렇게 막 기계값이 비싸지 않았는데 지금은 되게 비싸지 않습니까? 너무 진짜 아, 그러니까 돈 벌기가 예, 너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금도 내야 되고 집값도 내야 되고 예? 집도 예, 대출 받아서 사지 않았습니까? 참, 참 제가 답답한 게 또 뭐냐면 집은요 원래 주어져야 되는 거, 그러니까 집은 원래 그냥 태어나면 주어지는 게 정상인 거 아닙니까?
태어나면 맞죠, 맞죠.
근데 뭐 집을 몇십 년을 일해가지고 집을 얻어야 된다 뭐 이런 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집은 그냥 원래 태어나면 자동으로 줘야 되는 게 전 정상이라고 봅니다. 예, 그런 게 좀 너무 답답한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이제 다 지금 신용경제라 해가지고 모든 게 이제 말이 좋아서 이제 미래의 어떤 수입을 담보로 해서 이제 뭔가 빌려준다지만 이 완전히 이게 주객이 전도된 거잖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게 싹 다 그러니까 빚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죠. 이제 대출을 끼고 이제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원금은 고사하고 이자 갚기 어려워지고 그런 상황인데 예, 그러면 지금 세 번째로 예, 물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결국에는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고급적인 용어가 있는데 지금 어쨌든 물가가 강도란 얘기인데 지금 사실은 예, 제가 지금 40대 중반인데 지금 옛날에 라면이 90원짜리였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좀 오래되지만 30년, 35년 전에 삼양라면 한 봉지에 한 90원 했거든요. 예, 지금은 한 봉지에 그러니까 10배가 뛰었다고 보면 되죠. 이제 거의 900원이잖아요. 라면 한 봉지에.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임금이 10배가 뛰었느냐?
절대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예, 임금은 별로 안 뛰고 물가만 오르고 참 너무 답답하네요.
예, 물가는
답답해.
예, 그 당시 저희 아버지가 이제 거의 6급, 7급 공무원이었는데 한 한 달에 지금 한 30년 전 기준으로 한 150을 받았단 말이에요. 거의 6, 7급이라고 봤을 때 지금 7급 공무원이 제가 볼 때는 한 300 정도 받는다 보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임금은 두 배밖에 안 올랐는데 뭐 과자 이거는 건 뭐 아이스크림도 마찬가지. 옛날에 그 이제 딱 30년 전이랑 비교한다 그러면 1990년 정도로 비교한다 그러면 뭐 아이스크림도 50원짜리가 있었단 말이에요. 예, 예, 지금 예, <laughs> 예, 지금 예, 손님이 잠깐 지금 등장했는데 예, 그 당시에 진짜 아이스크림 50원짜리, 100원짜리 콘, 맛있는 허리케인 콘이라고 아직도 기억나는 게 150원, 200원이었거든요. 예, 지금 근데 콘 하나 그 빵빠레 진짜 300원이었거든요. 빵빠레. 그 지금은 얼마냐면 편의점에서 1,500원입니다. 최소 5배가 뛰었다는 거죠. 임금이 5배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생필품이 지금 5배 뛰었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요즘에 이제 그 생각하는 게, 예, 지금 잠깐 손님이 등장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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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전에는 진짜 빵빠레가 300원인데 요즘에는 진짜 1,500원. 예, 뭐 세일을 해도 뭐 빵빠레 무조건 1,200원, 1,300원이더라고요. 그러면 임금이 그때 진짜 지금 7급 공무원이 만약 그때 150이었다 그러면 지금은 사실 5배면 750을 받아야 되거든요. 막말로 공무원을 기준으로 해서 봤을 때. 물론 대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임금이 지금 많이 올라온 건데, 물론 대기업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많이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지금 비정규직이 또 IMF 이후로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비정규직 기준 뭐 그 노동자 중에 한 40% 가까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럼 비정규직 그러면 월급 지금 제가 그 대우조선 그거 하청업체 사건도 그렇고 비정규직 그거 자료 보니까 우리나라는 250만 원을 못 받는 사람이 900만 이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뭐 지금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보통 한 2천만, 뭐 넉넉 잡아서 2천만, 2,500만일 건데 900만 정도 사람이 250을 못 받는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물론 최저시급을 지금 9,000원 거의 뭐 10,000원이라 치면 한 달에 보통 25일 일한다 치면 하루에 한 10시간, 8시간 넉넉 잡아 10만 원이라 하죠. 뭐 그럼 25일 근무하면 250. 최저시급 해봐야 250, 200, 250이란 말이에요. 도대체 이거 그러면 물가가 감당이 안 되잖아요. 이에 대해서 이제 또 한 말씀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좀 해주시죠. 예, 물가 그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체감 지금 또 보시는데 지금
왜냐하면은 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집값도 방세도 내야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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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값도 내야 되지, 예, 그리고 보험금도 차 보험금도 내야 되고, 예, 뭐 세금도 내야 되고, 정말.
기름값도 뭐 좀 올랐죠. 많이 올랐죠.
그리고 또 제가 가게를 하나 하거든요. 가게비도 내야 되지. 참 돌아버리겠어요. 지금 집도 없고, 예,
그 지금 대출도 끼고 있지 않습니까? 대출 이자도 지금 한 두 배로 지금 오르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대출 이자도 <laughs> 늘어나가지고 지금 너무 힘듭니다.
지금 그 뭐, 예,
저 등골 브레이커에 등골 브레이커 완전.
예, 누나 그 막내 그 지금 미국 유학 가 있다는데 지금 환율이 지금 1440원, 1500원까지 뛰는데 지금 보내야 될 돈이 한 달에 뭐 보통 뭐 한 1,000만 원 보낸다 그러면 지금 뭐 30% 뛰었으니까 한 1300만 원 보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예, 맞습니다.
예. 야, 그럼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이거는 죽으라 이 얘기네요, 그냥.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삐딱하게 나올 수밖에 없나. 예, 이상, 예, 전국 삐딱선 경제인연합회 회장님을 모시고 현장의 목소리 들어봤습니다. 이상입니다.